약 300m 앞 새샘 교차로에서 신탄진 방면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어제 참 많이들 오셨더라고요. 더운 날. 밥솥이 왜요, 형님? 계란 삶는 거 용도로 써도 좋잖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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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. 예. 어허. 아이고. 에허. 예. 아, 잠깐만. 정혜누님 전화 와서요. 전화 통화하고 전화드리겠습니다. 아유, 누나.